안녕하세요. 드디어 일곱 번째 강좌 매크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chain selector 거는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왜 매크로를 먼저 잠깐 설명을 하려 하냐면은, 일단 chain selector도 매크로의 일종이기 때문에 매크로가 대충 뭔지 알고 난 후에 이제 chain selector를 하는 방법을 아셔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프로젝트 만들 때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뭔가를 매크로 걸어둘 수가 있겠습니다. 일단 이 매크로는 뭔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chain selector 하듯이 뭔가 버튼을 눌러서 해당 값을 지정하게 하는 것인데요. 일단 이 Ableton을 보시면은 여러 가지 값들이 있습니다. 변경할 수 있는 값들. 자세히 보시면 뭔가 버튼을 눌러서 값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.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들도 있고요. 대충 이런 것을 활용해서 이제 매크로를 걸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마우스나 키보드를 이용해서 그 Ableton의 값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이 Launchpad로 바로 값을 조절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쉽게 만들 수 있는 건데요. 쉽게 만든다기보다는 만들 때 이제 도움을 많이 주죠. 마우스나 키보드의 동작을 줄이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일단 확실히 그 프로젝트 만드는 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매크로를 활용해서 뭐 다양한 효과를 줄 수가 있게 되, 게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뭐 reverb 양이나 혹은 뭐 phaser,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phaser 효과 같은 것도 조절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혹은 볼륨이 될 수도 있고 팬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일단 그렇게 다양한 값들을 조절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 매크로인데요. 이 매크로라고 하는 것은 뭔가 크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은 매크로를 걸기 위해서 혹은 chain selector를 걸 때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해 보셨을 텐데 이 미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매크로를 걸 수 있게 됩니다. MIDI mappings라고 뜨죠. 이제 이게 매크로를 걸게 되는 것인데요. MIDI mappings라고 하는 게 조금 더 그 단어 설명에는 맞, 맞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MIDI mappings를 누르기 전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점은 Launchpad에 보시면은 session, note, device, user mode가 있는데요. 보시면은 세션 모드에서의 값과 user mode에서의 값이 다르게 되죠. 여러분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user mode에서는 아, 세션 모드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퍼포먼스로 치는 것은 별로 보지를 못했죠. 그 이유가 이제 user mode에서 이제 drum rack을 쓰게 되는데요. Drum rack을 제가 이제 그 강, 네 번째인가 그 강좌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세션 모드에서는 세션, 여기 보시면은 네모난 칸들을 이용해서 하게 되는데요. user mode에서는 drum rack으로 하기 때문에 뭔가 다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세션 값과 user의 모드의 값이 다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매크로를 걸기 전에 내가 어떤 방식으로 혹은 뭐 어떤 모드에서 매크로를 걸 것인가에 따라서 값이 다르게 됩니다. 여러분들은 뭐 세션 모드에서 뭐 뭔가 매크로를 많이 걸어두고 user mode로 왔다 갔다 하신, 하시는 게 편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. 프로 쓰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왼쪽이나 하단에 안 쓰는 버튼들을 이용해서 매크로를 걸어 두실 수도 있습니다. 일단 매크로를 한번 쉽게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생하고 일단 멈춤 버튼으로 매크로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매크로를 걸 버튼에 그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한번 한 후에 원하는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 MIDI Mappings에 이렇게 정상적으로 그 매크로 걸었던 게 뜨게 됩니다. 뭐 어떤 버튼에다가 어떤 그 버튼 그리고 이름이 뭔지 대충 이런 거 뜨게 되는데요. 여기 보시면 min max 값도 있는데 이거는 chain select 할 때 잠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멈춤 버튼도 이 버튼에다가 그러면은 이제 미디를 풀고 나서 누르면은 재생이 되죠. 멈춤을 누르면은 멈추게 됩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매크로를 걸어서 마우스로 이 재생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launchpad로 버튼을 누르면 재생이 되고 혹은 멈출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. 이걸 활용한 게 chain selector인데요. Chain selector도 보시면 버튼을 눌러서 뭔가 소리가 바뀌게 되죠. 그걸 활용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퍼포먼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요. 어, 일단 이 매크로라는 것을 제가 잠깐 설명드리기 위해서 짧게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chain select 하는 방법은 다음 강좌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매핑이라는 거, 오늘 배운 매크로라는 것을 대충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봤는데요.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변하게 되죠. 미디를 누르게 되면 이 파란색으로 변한 것들은 모두 다 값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값이 들어가면은 뭔가 숫자나 알파벳 같은 걸로 이렇게 값이 들어가게 되는데요. 이렇게 값을 넣어서 이제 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이외에는 뭔가 딱히 쓸만한 게 없지만 이걸만 이렇게 매크로를 걸어서 프로젝트 만드는 방법만 알아도 여러분 프로젝트 제작 속도는 엄청 빨라질 수 있습니다. 혹은 뭔가 여러분들이 작곡을 했을 때도 좀 효과를 다양하게 줄 수 있다던가 아니면 편하게 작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매크로 미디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 두시는 거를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시면 가로보드에서도 뭔가 많죠? 일단 이 미디 버튼을 활용해서 다음번에는 이제 chain selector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. 그 외 궁금하신 점은 그 블로그 글을 참조해서 공지사항을 보고 라인이나 카카오톡으로 그 채팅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